네, 1교시에 치러지는 두피 스케일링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을 이제 준비하셔야 되는데요. 수건은 5장 이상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면 브러쉬, 이 대면 브러쉬는 마타리에서 만들어 전용 그 두피 스케일링 빗으로 만들어낸 건데 손잡이가 이렇게 미끄럽지 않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빗에 비해서 여기 이게 그 사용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그리고 약간의 쿠션감도 있어요. 많지는 않은데 약간 지금 눌러지는 거 보이시죠? 쿠션감도 있어서 좀 부드럽게 모발을 빗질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우드 스틱이 있는데, 우드 스틱은 시험공단에서 2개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4브로킹을 해서 쓰면 각 브로킹당 1개씩 해서 저희는 넉넉하게 4개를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솜도 이렇게 이제 규격이 나오는데 요거를 반으로 접어서 자르시면 요 정도 규격이 나와요. 그래서 옆에 조금 2cm만 잘라내시면 요 정도 규격이 나오는데 이것도 4장 정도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핀셋이 여기 나와 있는데 요 핀셋은 여기 그 티라노스 무늬 이빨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얘가 머리카락을 좀 더 한번 잡아줘서 커트라든지 드라이라든지 또 이렇게 두피 스케일링 할 때, 모발 브로킹 할 때 이 잡아주는 힘이 생겨서 흘러내리지 않아서 좋아요. 그래서 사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두피 스케일링 전용 제품인데 이거는 시중에서 매장에서 쓰고 있는 제품을 그대로 여기다 갖다 넣은 거니까 아주 고급 제품을 갖다 여기다가 같이 넣어 주셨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두피 스케일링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샴푸 린스도 이렇게 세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도구는 이 두피 스케일링 제품을 여기에 따라 가지고 쓸 건데 이렇게 해서 준비물 한번 세팅을 맞춰봤습니다.
스케일링 제품을 용기에 따라줍니다. 반 이상을 따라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우드 스틱 아까 준비한 걸 이용해서 요 빼죽한 부분은 브로킹을 하실 때 이곳이 필요하다고 생각돼서 이쪽으로 감아주시게 되겠습니다. 이 솜이 7cm, 10cm의 가로 세로의 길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긴 쪽으로 이용해서 얘를 감아주시면 되는데 얘가 서로 말라 있기 때문에 잘 안 감기니까 얘를 살짝 스케일링 제품을 묻혀서 감아주시면 훨씬 감는데 용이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담그셔서요. 자, 얘를 손바닥 위에 올려놓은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가세요. 그럼 여기서 이제 젖었기 때문에 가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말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말아서 몇 개, 4개 정도 꼭꼭 지어놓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4개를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머리를 덴맨 브러쉬를 이용해서 빗어줍니다. 자, 빗어주는 이유는 다 아시겠지만 머리카락의 엉킴을 방지하고 모발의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골든 포인트를 향해서 아래에서 위로 빗어줍니다. 뒤쪽도 빗어주시고요. 시원하십니까?
네.
자, 머리카락을 빗질을 잘 해주시고 블로킹을 4블로킹 정도로 나눠주십니다.
모델 머리카락 길이는 어느 정도예요?
머리카락의 길이는 공단에 나와 있다시피 목 밑으로 5cm, 귀 밑으로 5cm의 레이어 커트 단발 이상의 머리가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모델 나이는요?
나이는 만 14세 이상입니다. 이렇게 해서 대략 이렇게 나눠 놓으시면 됩니다. 이 모델도 머리가 공단에 나와 있는 모델의 머리 길이에는 조금 부족합니다. 귀 밑으로 5cm 더 내려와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우드 스틱 말아놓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스케일링제를 잘 적셔서 섹션을 떠주면서 두피를 이렇게 서너 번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폭은 한 1cm 정도씩 떠주시면 됩니다.
머리가 긴 모델은 핀셋 사용해도 되나요?
긴 모델은 핀셋을 사용하셔야 시술하시기가 훨씬 편리해집니다. 이 솜에 스케일링제가 묻어 있는데 한 서너 번 정도 왔다 갔다 하시면 얘가 사용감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피 스케일링 끝난 쪽에 머리카락은 어떻게 해요? 밑으로 내려놔요? 핀셋으로 뜯어놔요?
아래로 잘 가지런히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사용감은 어떠신가요? 시원하신가요?
시원해요.
저희가 4개를 마련했는데 하나 가지고 반 정도를 사용하시게 되고요. 사용하시다가 혹시 부족하시게 되면 하나를 더 꺼내서 하게 되겠습니다.
모델 앞으로 지나가도 되나요? 뒤쪽으로 움직여야 되나요?
모델 뒤쪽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은 형편상 앞쪽으로 움직였습니다. 이렇게 두피를 구석구석 잘 스케일링 해주시면 됩니다. 시간은 동일합니다. 모든 작업이 다 35분 안에 두피 스케일링하고 샴푸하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샴푸하고 타월 드라이까지.
샴푸 후 타월 드라이까지 35분 안에 끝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한 구역 남았습니다.
우드 스틱 체인 할 때는 언제 했었어요?
이렇게 사용하시다 보면 솜이 너무 제자리를 잃었다거나 지저분해지면 갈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머리가 너무 길면 핀셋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두피 스케일링을 끝내주시고요. 한 10분에서 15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샴푸를 시술하겠습니다. 자, 모델이 이렇게 앉아있으면 모델의 무릎을 수건으로 잘 감싸주시고요. 또 수건을 이용해서 모델의 어깨에다가 하나 둘러줍니다. 자, 모델의 목을 받쳐주면서 눕혀줍니다. 모델의 가슴에 수건을 하나 얹어 놓습니다. 자, 모델의 얼굴에 삼각 3등분으로 수건을 이렇게 길게 만들어서 얼굴에 가려줍니다. 코가 나올 수 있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올려주시고 모델의 뒤로 돌아갑니다. 백 샴푸이기 때문에 반드시 뒤에서 샴푸를 시술하셔야 됩니다. 자, 수온을 체크합니다. 내 손등을 이용해서 수온을 체크합니다. 모델의 머리를 골고루 적셔줍니다.
골고루 물을 적셔주시고요. 자, 두피 스케일링이 끝났습니다. 자, 본 샴푸에 들어가기 전에 pre-샴푸를 먼저 하겠습니다. pre-샴푸란 물로 깨끗하게 먼저 씻어내는 작업을 말합니다. 자, 이렇게 pre-샴푸가 끝났습니다.
프레 샴푸는 왜 하는 거예요?
스케일링제를 씻어내고 샴푸가 잘 도포되고 스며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합니다. 샴푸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이 샴푸는 마지막 과제에 들어있는 염색하실 때도 사용되어지는 제품입니다. 적당량을 취하셔서 골고루 도포합니다. 자, 샴푸 테크닉이 들어가게 되는데 <clears throat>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에서 사용되어지는 테크닉은 네 가지로 여러분들이 숙지하시면 됩니다. 먼저 지그재그로 두피를 문질러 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굴려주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서 위치상 옆을 샴푸할 때는 이렇게 굴려주기를 해서 뒤에까지 이렇게 돌아가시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교차하기가 있습니다. top 부분을 할 때는 이렇게 교차해서 해주시면 모델도 시원함을 느낍니다. 자, 그 다음에는 튕겨주기가 있습니다. 자, 그 동작을 처음부터 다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그재그로 top 부분을 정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굴려주기로 옆부분과 뒷부분을 굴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교차하기.
자, 그 다음에 튕겨주기가 있습니다. 자, 이때 가볍게 지압점을 눌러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충분히 거품을 내주시고 헹궈줍니다. 헹궈줄 때는 모델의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한쪽 손은 이렇게 귀를 막아주면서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조심하면서 샴푸에 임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손으로 가려주고, 자, 반대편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귀를 가려주면서 자, 린스를 적당량 취해서 골고루 도포합니다. 샴푸는 두피 위주로 샴푸를 하게 되면 린스는 모발 위주로 해주시면 됩니다. 린스는 모발 위주로 해주시고, 린스를 하는 이유는 정전기라든가 모발의 윤기나 보습을 위해서 린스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이때 아까 잠깐 했던 이 지압점을 살짝 한번 다시 눌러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발을 한번 손으로 이렇게 잘 정돈해서 린스를 골고루 도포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잘 헹궈냅니다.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자, 모델의 머리를 한 손으로 받쳐주고 샤워기를 밑으로 물을 넣고 헹궈주시고 마무리해줍니다.
그래서 물기 제거를 가볍게 해주시고요. 수건으로 먼저 가볍게 귀에 물이 들어가 있는 것도 좀 닦아주시고요. 자, 그 수건을 이용해서 보기에 있는 물기도 가볍게 제거해 주시고요. 주변 정리를 해줍니다. 자, 새 수건을 이용해서 모델의 목 뒤로 수건을 받쳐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텐션을 주면서 이렇게 모델의 머리카락을 감쌉니다. 이렇게 눌러주시고 모델을 일으킵니다. 목 뒤를 받쳐주면서 일으켜서 머리카락을 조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내주시고 자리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모델을 자리로 모시고 와서 수건을 풀어줍니다. 수건을 풀면서 모델의 머리에 남아있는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수건 자락에 얼굴을 치지 않게 이렇게 잘 감싸면서 해주셔야 됩니다. 자, 타월 드라이 끝난 머리를 덴맨 브러쉬를 이용해서 가볍게 정리해줍니다. 자, 머리카락에서 물기가 뚝뚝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수건으로 충분히 수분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빗을 이용해서 머리카락을 이렇게 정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분의 농도는 이 정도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